이거 할만한데?
딱 한 명씩 매치해놨네. 쇼스나 따셈. 저는 메가 딸게요.
오케이.
아, 마영이 딸게요. 우리 팀이 메가 땄겠지. 아, 나 권총 잘못 들었다. 씨. 아, 소스통 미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<laughs> 딱. 아, 마영이. 나이스. 아, 이번에 내가 쇼스나 잡음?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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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아, 씨발, 폭 왜 이렇게 늦게 터져? 응? <laughs>
대각.
라스트 바보, 라스트 바보. 킬드 삼십 퍼센트 내가 몸 댈게요. 아. <laughs> 우리 팀이 오고 있어. 나이스.
미션
어, 되게 침착하네?
잘하는데 메가 근데?
승리.
내가 잘하는데?
<clears throat> 나쁘지 않은데?
인정.
그대의 기나긴
김치 정도.
오지게 안 나오네.
모두
언제 나올까?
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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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벽, 격자, 엠벽.
비워드릴게요.
엠벽? 어, 이폭 깔아갔다, 이 개새끼들. 나도 옆폭 가진다. 격자가 엠벽 있어요? 엠벽, 엠벽, 엠벽.
열두 죽었다.
아씨. 아, 지에스알 미친. 엘샷 쏘고 있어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나이스. 예, 무포. 한발 쐈어.
리벤지 샷. 성공. 블루팀 인정.
아하. 아, 쟤 뭐야, 메가 저 새끼.
어, 뭐야.
아니, 왜, 씨발, 사대이. 순위가 좀 바뀐 것 같은데?
왼벽.
아, 미친 새끼.
있다니까요.
격자, 격자. 빠졌다. 어, 와. 대각. 투점, 투점, 나 투점.
<clears throat> 나이스.
미션 성공.
아.
아, 대장씨?
예?
초콤이랑 똑같은데?
아, 메가한테 왜 말리지?
아, 쉽지 않네. 똥이 두 명이나 있네, 이거. 쉽지 않구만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
나이스.
언제 나올까?
아, 지에스알 저거. 색이 자꾸 버닝 끼던데. 뭐야. 아.
어떻게 버닝만 뛰나, 진짜?
인정.
아씨.
격수. 인정. Revenge shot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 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헤드샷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격수. 인정.
아, 힘들어. 아우.
아씨, 진짜 왜 이래, 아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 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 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
아다리 봐.
아유, 언제 나올까?
또 나온다, 이 새끼. 그치?
계속 나와요.
격수. 리벤지 샷.
드디어 어택 서든의 혁수 등장했어요.
빡치게 하네.
좋아요. 아,
라플 들었어.
격수. 인정. 인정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인정.
배 아파.
인정.
배 아파. 알려줘도 죽어?
격수. 격수.
얘 안 듣고 있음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크림?
예. 정컨, 정컨이 뭐,
슛. 라스트 슛. 다운이네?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버로운 아니겠지?
슈퍼.
격수. 인정. 인정.
어, 뭐야.
인정.
존나 놀랐냐.
레드팀 승리. 격수. 인정.
아, 녹디야.
인정.
씨, 이거는.
격수. 격수. 리벤지 샷.
뭐 하는 거야?
드디어 어택 서든의 혁수 등장했.
인정. 인정.
나 죽었다. 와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 아유, 언제 나올까?
인정? 인정? 인정?
머리 필, 머리 내가, 내가 필.
얘 포기 있어, 포기 있어.
아유, 오지게 안 나오네.
니은자 같은데?
아유, 언제 나올까?
나이스!
아, 아, 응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. 숏, 숏.
나이스.
숏, 라스트 숏. 머리 간 것 같은데? 설대, 설대, 설대. 와.
나이스! 이걸?
이걸 내가 해주네?
세이브를 몇 번을 한 거야, 내가?
아, 나 이번 거 뭐지?
아, 오 킬 십사 대, 육 킬 십사 대.